조달청의 효율적이고 가장 그 빈틈없이 빨리 해야 되는 게 우선순위니까 이 근방에 있어요? 그 뭐 차가 쉽게 들어오고 또 바로 나가야 될 거 아니에요, 차가. 물량에서 빨리빨리 배분하는 데만 한다 그러면 뭐, 뭐, 뭐 발벗고 나서줘야 되니까.
네, 네, 네.
그걸 알려주십시오. 식약처도 하지만 우리한테도, 우리도 팀이 있으니까. 뭐 이쪽 일에 진짜 다 총력 지원해서 그냥 물량 확보부터 이 두 가지를 동시에 해야 되잖아요. 그래서 또 그 다음에 이제 아주 복합적인 일을 또 고유의 일을 하고 계시고.
국가적인 이거는 어, 국민들을 보고 하는 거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정말 밤에 열두 시까지 모든 직원이 잠을 못 자요 지금.
음, 그렇습니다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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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직원들 한 팔십 명 여기 동원돼 있어요. 우리 기재부 천이백 명 중에서. 현장도 우리가 직접 가고 있고 그만큼 중요한 일인데 비슷한 시간대에 배분이 되는 것이 돼야 이제 되는 거예요. 그것만 이제 집중하시면 되는 거예요.